성요비의 동선일기.
안녕하세요. 저는 물류무역학과 이성엽입니다. 저는 저의 학교 생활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일곱 시 반에 등교를 합니다. 보통 스타센터 도서관에 와서 신문을 읽습니다. 여기는 도서관입니다. 저는 문화의이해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자유관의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비학점 특강을 들으러 저는 지금 도서관에 와 있습니다. 저는 영화와 종교 수업을 들으러 믿음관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믿음관입니다. 저는 지금 골프 수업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조에서 가장 활동적인 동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생각보다 넓은 동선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직접 발로 뛰어 자유관, 천잠관, 예술관 등 각각 단과 대학의 학생들의 동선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저는 신정문에 살기 때문에 신정문에서 출발해서 체육관 가고 도서관 가고 혁신관을 갑니다.
아, 저는 신정문 쪽에서 자취하고 있어가지고 신정문, 그다음 평화관, 저희 전공동이 있는 평화관, 그다음에 도서관, 그리고 또 신정문. 짧습니다.
저는 주로 구정문, 도서관, 자유관, 구정문, 집입니다.
인터뷰를 토대로 각각 단대별로 주요 동선을 지도에 직접 그려보았습니다.
저희는 더 깊이 들어가 동선을 파헤쳐 동선 안에 숨어있는 시설들을 찾아냈습니다. 그중 가장 이용률이 높은 여덟 개의 시설을 선정하여 조사해 보았습니다.
많이 이용하는 곳이요? 어, 많이 이용하는 곳은 아무래도 학생회관 편의점 많이 이용하고요.
스타센터 도서관은
학생회관 복사실을 많이 사용합니다.
학생회관 편의점이랑 안경 거기랑 그다음에 아까 도서관?
조사 결과 편의점, 도서관, 열람실, 복사실이 가장 높은 이용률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많이 이용되고 있는 시설들이 있는 반면 상대적으로 잘 알려져 있지 않고 이용되지 않고 있는 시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소극장을 가봤어요. 소극장을 가봤는데 그 소극장도 목적이 있어서 갔는데 한 학기 동안 거기에서 수업이 이루어져가지고 한 학기 동안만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만 갔고 그 이후로는 방문한 적이 없습니다.
테니스장이요. 피트니스도 가봤어요. 소극장 가봤어요. 저번 주에.
글로벌 남친 봉사활동하러요.
있는 거는 알고는 있었지만 한번 지나가다가 밖에서 본 적밖에 없습니다.
이용률이 낮은 시설 조사 결과 소극장과 피트니스가 가장 높은 이용률을 보였고 단 한 곳도 가보지 않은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시설 이용률에 관해 조사하면서 학생들에게 생겼으면 하는 시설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화장품 가게, 음식점, 수면실, 약국, 수영장 등 다양한 시설들이 등장했습니다.
수영장이랑 배드민턴 실내.
공동 샤워 시설이 있었으면 좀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햄버거집이요.
음, 저는 굳이 말하면 그 뭐지? 단대마다 열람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잠이 많아서 수면실 이런 곳이 좀 따로 이렇게 좀 자기 편한 곳이 따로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예. 스터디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소규모로 이 인에서 삼 인 정도 하는 스터디룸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뭔가 그런 소규모의 스터디를 하기 위한 장소도 마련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조사 결과 수면실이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을 차지했고 약국과 교내의 외부 음식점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학생들의 동선에 대해 조사하면서 전주대학교 학생들은 본인들을 위한 시설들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학생들이 일상에 갇혀서 한 번뿐인 대학생활을 재미없게 보내는 것보다 학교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고 즐거운 대학생활을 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만 찍어도 돼. 어, 다시 한번.
어디 가세요?
이런 애도 있으니까.
어디 가시냐고요?
김밥 헤븐이요.
아, 진짜.
뭐가 되게 없어요, 저희 학교. <laughs> 예.
아, 네, 제가 잠시 생각하느라고 편집해주세요.
네. 동선이 어떻게 되시나요?